SSG 랜더스의 더그아웃 분위기가 차갑게 식고 있습니다.
자, 지금 3루 주자 윤영재 선수는 런다운을 하겠다는 생각으로 멈췄는데,
그 사이에 2루 주자 3루까지 위치를 옮깁니다.
자, 이렇게 팀이 쉽게 쉽게 흔들리네요.
예. 지금 다소 어수선한 상황 속에서 김주원 선수가 재빠르게 3루를 파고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김주원 선수의 도루는 앞서 양의지 선수가 했던 도루와 비슷하게 상대의 허를 완전히 찌르는 아주 영리한 그런 플레이였습니다.
예. 그리고 손아섭 1번 타자. 공 뒤로 빠졌습니다. 김주원 선수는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고효준 선수가 던졌던 공이 손아섭 선수의 등 뒤로 왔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은 더 빠른 공을 던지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손에서 완전히 빠져나갔거든요.
예.
자, 지금까지 80승을 거둔 1위 팀인데 이런 경기는 오늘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예. 지금은 글쎄요. 김원형 감독이 더그아웃을 박차고 나왔습니다.
자, 지금은 베이스 코치가 아마 경기에 관한 어떤 이야기를 지금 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김원형 감독이 직접 마운드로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다소 좀 어수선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코치들이 상대 선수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할 때가 있는데 그런 부분은 코치들도 자제를 해야 되고요.
예. 아, 지금은 점수차가 나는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 도루를 하는 것에 대한 좀 불만을 표시를 했던 것 같은데요.
네.
멈춰 볼이 됐습니다. 사실 이제 양팀 다 좀 일리가 있어 보이는 것이 SSG 랜더스 입장에서도 충분히 얘기를 할 수 있을 만한 부분이기도 하고, 다만 이제 NC 다이노스 같은 경우는 한화에게 9점 차 뒤진 적이 있기 때문에 사실 6점 차도 항상 안심할 수 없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수 있거든요.
물론 뭐 두 팀 다 이해는 하지만 예전에 제가 한번
예.